따라서 복이 있는 사람, 오늘 이십삼 절에 보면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은 너희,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그러면서 복이 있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도 복이 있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시편 일 편에도 보면 복이 있는 사람은 그러면서 복 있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고, 신약에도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이라고 하는 일명 팔복에서 복이 있는 사람은 그러면서 복 있는 사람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덟 가지 복을 얘기하셨는데 맨 첫째 복과 여덟째 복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다. 그러면서 천국의 소유권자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고, 팔복의 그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 보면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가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그래서 복이 있는 사람이 누구냐? 마음이 청결해서 하나님을 보는 사람이 청결하다. 오늘 우리의 눈이 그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육안이라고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심안이라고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영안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는 육안밖에 모른다 그러면 뭐 아직 갈 길이 먼 거죠. 오늘 우리가 육안도 있고 심안도 있고 그리고 영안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눈이 세 개가 있는데 하나밖에 안 떠졌다 그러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오늘 우리는 마음의 눈도 열려야 되고 영적인 눈도 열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을 보면 그 환상을 봐요. 환상. 영안이 열린 사람들이 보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림을 보는 사람. 하나님이 그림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언어보다 훨씬 더 정확해요. 말은 이게 전달이 잘 안 됩니다. 참 저도 이렇게 그래서 그 말로 이렇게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전달이 잘 안 돼요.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으니까 그냥 말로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만은 전달이 안 돼요. 전달이. 여러분 정신을 바짝 차리고 들어야 뭐 한 이십 퍼센트 전달될까? 전한 사람이 잘 전해야 이십 퍼센트 전달될까? 그 전달되는 퍼센트를 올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정신 바짝 차리고 들어야 그 주의 종이 전하는 메시지를 잘 이렇게 전달받을 수가 있다.
그런 얘기 한 게 아닌데 그냥 엉뚱한 얘기로 알아들으면 안 되잖아요. 오늘 여기 복이 있는 사람은 그랬는데, 오늘 우리는 복 그러면은 그냥 뭐 돈, 이게 돈, 돈하고 복을 그냥 연결해서 돈이 많아지면 복을 받은 거고, 돈이 없으면 저주받은 거고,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돈과 복은 뭐 별로 그렇게 그다지 그렇게 큰 상관이 없습니다. 예, 그렇게 얘기하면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뭐하러 찾아와요? 예, 그 뭐 부자인데. 근데 부자 청년이 그 복을 받, 받, 받았다고 그러면 예수님 찾아올 필요 없죠. 뭐 복을 받았는데. 근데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와요. 야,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겠습니까? 영생에 대한 갈급함이 있었던 것 같아요. 가서 내 재산을 전부 다 팔아가지고 가난한 이웃에게 나눠주고 그리고 와서 나를 쫓으라. 근데 부자 청년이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고민하면서 갔다 그랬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돈이 너무 많아지면 그 고민하게 돼요. 예, 그저 하나님 필요한 만큼 우리에게 주시는 게 좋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합니다. 오늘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예, 예수님께서 성령의 감동으로 기뻐하셨다는 겁니다. 예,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제자들의 보고를 받고 기뻐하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어제 칠십 인의 전도대가 보고한 내용 중에 핵심 내용은 뭐냐면 주의 이름이면 이란 말씀이에요. 제자들이 나가서 고쳐라 그랬는데, 제가 병든 병에 많은 것들이 귀신으로부터 온다 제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이 귀신이 떠나가면 멀쩡해지는 게 많습니다. 오늘 우리가 귀신 들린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는 게 중요해요. 귀신과 더불어 살면서 귀신을 안 쫓아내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 영적 무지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좋아서 그럴 수도 있고, 예, 귀신과 더불어 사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귀신을 안 쫓는 겁니다. 세 번째는 무지해서 모르기 때문에 안 쫓는 겁니다. 우리가 무식한 것도 이게, 이게 문제인 겁니다. 예, 알아야 되는데 모른다고 하는 거.
어쨌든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가서 귀신을 쫓았다. 그런데 귀신이 쫓겨나가는 걸 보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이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그럼 뭐가 있잖아요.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았더니 귀신이 떠나갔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이전에는 귀신을 어떻게 쫓는지 몰랐어요. 그리고 쫓을 수 있는 방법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귀신들이 뭐 항복을 하나요? 근데 예수님의 이름이 얼마나 그 크고 또 존귀하고 또 능력이 있는지 귀신들이 그 예수님의 이름 앞에 항복을 합니다. 꼼짝 못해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그 보고를 듣고 기뻐하셨는데, 기뻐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나타내심은 이란 말씀이에요. 그 천지에 주신 아버지께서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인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나타내심을, 이것이 뭐냐면 예수님이 메시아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수님가 예수님 메시아 되심을 그 이렇게 나타내시는 거 감사하다. 제자들이 귀신을 쫓으면서 예수님이 누군지를 다 안 건 아니고 조금 알게 된 겁니다. 유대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그 메시아가 왔는데 메시아를 못 알아봅니다. 그 왜 못 알아보냐? 교만해서. 오늘 우리의 교만하다고 하는 거는 우리의 눈이 고장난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의 그 우리가 교만하게 되면 눈이 닫혀버려요. 눈이 닫히면 뭐 눈 뜬, 눈 뜬 소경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눈을 떴다고 다 보는 게 아니고, 에, 우리가 겸손해져야 눈이 열리는데 교만해지기 때문에 눈이 닫혀버렸다. 그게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리새인, 뭐 사두개인, 서기관, 뭐 율법사, 아니, 서기관 율법, 율법사, 뭐 이런 이런 사람들입니다. 그 자기들은 다 안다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알기는 뭘 알아요? 예수님 왔는데도 예수님 오신 것도 모르는데, 동방 박사들이 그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십니까? 라고 물으니까 막 예루살렘이 소동을 했다 그러잖아요. 소동만 했지 또 아는데도 안 가.
헤롯이 물어봤잖아요. 어디서, 어디서 난다고 되어 있냐. 아, 미가 선지자 그러는데 베들레헴에서 난다고 그럽니다. 가르쳐 줬어요, 헤롯이. 그 당신들이 묻는 사람이 베들레헴에서 난다고 그럽니다. 가가지고 한번 알아보고 진짜 왔다 그러면 나한테 보고하세요. 그러고 가봐요, 가봐. 예? 베들레헴이라, 베들레헴. 베들레헴에 온다고 하는 걸 다 알아요. 서기관도 알고 헤롯도 알고 예루살렘도 다 알았는데 안 가, 아무도. 누구만 갔냐? 별 따라 가던 그 동방 박사들만 가, 가봤더니 아기 예수님을 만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들에서 양을 지키던 목자들이 동방 박, 예수님께 가서 경배하고, 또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고, 나머지 사람들 아무도 몰라. 예수님이 오신다고 구약에 그 많은 선지자들이 수도 없이 얘기하고, 그래서 메시아가 온다 그러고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데 아무도 몰라. 오늘 그래서 예수님의 그 칠십 일의 전도대가 나가서 치유 사역을 했더니 귀신들이 항복하는 걸 보고, 아, 예수님이 메시아구나, 이거를 알게 됐다는 겁니다. 조그만, 조그만, 다 한 건 아니고 조금 예수님이 누군지를 이제 알아간 겁니다. 여기 바리새인, 서기관, 뭐 사두개인 이런 사람들 몰라. 왜? 눈이 닫혀서. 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잘난 척하고 교만자하는 그 바리새인 서기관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그래서 어린아이같이 순수한 마음을 가진 예수님의 칠십 인의 전도대가 나가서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 쫓으라 그러니까 말도 잘 들어요. 예? 자기 이름으로 한번 해봤을까? 예? 자기 이름으로 해보니까 뭐 안 되죠. 뭐. 예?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이렇게 쫓았더니 귀신이 갔다. 두 번째 말씀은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이란 말씀입니다. 알려준 사람 외에는 모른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버지는 아들에 대해서 알아요. 근데 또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 예수님이 아버지고 아버지가 예수님인데, 오늘도 이 말을 들으면서 왜 아버지가 아들이고 아들이 아버지가 되지? 이해가 안 되면 한참 기도하셔야 돼요. 아버, 아버지와 아들이 같아요, 같아. 예, 아버지도 하나님이고 아들도 하나님이고. 예, 그래서 여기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를 아는 자가 없고, 예, 우리가 아버지 되시는 우리 하나님을 아는 거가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믿음 생활하면서 예수님을 알기는 아는 것 같은데 좀 깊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그런 우리가 기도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렇게 기도 안 하면 예수님을 우리가 알긴 아는데 그냥 발목 은혜 정도 아는 거죠. 예? 무릎 은혜도 아니야. 무릎 은혜 정도 되면 기도라도 하지. 예? 우리가 그 무릎 은혜도 없어. 허리 은혜가 돼야 되는데, 아니면 넘치는 은혜가 있어야 돼. 세 번째 말씀은 보는 눈이 복이 있다 그랬는데, 구약의 많은 사람들이 보고자 하되 듣고자 하되 보지 못하고 듣지 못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구약에 있는 선지자들이 메시아가 온다 그런 소식을 전하면서 내 때에 올래나 그러고 얼마나 기대했겠어요? 자기가 메시아가 온다고 하는 얘기를 전하면서, 특별히 이사야 선지자 같은 경우 얼마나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많이 했는데, 아, 전하면서 자기가 모를 리가 없죠. 미가 선지자가 베들레헴에 예수님이 오신다는 얘기를 전하면서 자기가 모를 리가 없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사야나 뭐 미가나 뭐 스가랴나 이런 선지자들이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전하면서 내 때에 올래나 그러고 기다렸는데 안 왔어요. 그러니까 메시아를 이렇게 전하면서 메시아를 보고 싶었는데 볼 수가 없었고, 메시아가 전하는 말씀을 듣고 싶었는데 들을 수가 없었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칠십 인의 전도대를 내보내시고 다시 보고를 받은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냐? 너희는 내가 누군지 아냐? 나가서 이제 사역을 해보고 났더니 예수님이 메시아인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것도 조금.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셨다고 하는 것을 잊어버리지 않길 주여 축원합니다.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예요. 구원자. 예수님 우리를 건져주시는 분입니다. 다른 방법이 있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One way, 하나의 길밖에 없습니다. 얼마나 참 세상 사람들이 비난해요. 무슨 예수님 외에는 구원이 없다 그러냐. 그래서 뭐 어디도 구원이 있다 그러니까 막 좋아가지고 막, 예?
우리가 어디도 구원이 있는 게 아닙니다. 성경을 믿으셔야 돼요. 예수님 외에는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님이 길이 되셨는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제시한 그 방법 외에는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우리가 예수님의 대속을 믿으면 죄인을 의인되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시켜 주셨다는 겁니다. 이 구원의 기쁨으로 즐거워하시기를 주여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예수님을 이렇게 생각할 때마다 예수님은 메시아로 오셨다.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 나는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았다. 뭐 이거를 잊어버리지 않기를 주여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이 기뻐하신 것처럼 우리도 기뻐하게 도와주시고 예수님이 자신을 계시하시고 자신을 계시한 거를 제자들이 조금 안 거를 이렇게 기뻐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이 메시아가 되심을 확실하게 알아가게 도와주시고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기업과 교회와 나라가 구원받게 도와주시고 구원의 기쁨 가운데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